기본적으로 그러면 오늘 첫 재판이 열린 거고요. 어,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도 분명히 이제 박 단장은 분명히 사령관이 말했다, 대통령이 경로했다고, 어?
네, 예.
뭐 이렇게 이제 언론 보도도 나오고 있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음.
이 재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몇 차례 정도 열리고 결론은 언제쯤 나게 될까요?
저는, 네, 저는 지금 이 재판이 증인만 열두 명입니다.
일 심.
현재 해야 되는 증인만.
증인이. 예.
그러면, 예, 뭐 저기 사령관, 그 다음에 이제 법무관리관, 예, 그 다음에 그 뭐야, 어, 군사보좌관, 예, 또,
열, 증인, 누구, 뭐 대표 증인 세 명만 얘기해 주세요. 사령관, 유, 유재현 법무관리관. 예.
그러니까 그 국방부 장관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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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군사보좌관.
군사보좌관 지금 진급해서
네.
예.
사단장 나가 있는
그 다음에 이제 허태근 정책실장, 그리고 뭐, 그러니까 장관 보고 자리에 있었던 사람 전부.
음. 네.
예, 그리고, 예, 그렇게 따지니까 검찰에 당연하죠.
그날, 예. 이종섭 장관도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건
예.
나중에
빼고도 열두 명이에요.
예, 예.
예, 열두 명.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쪽 증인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종섭 국방장관, 그 다음에 김아무개 대령, 그 안보실에 있었던, 그 다음에 국방비서관 임기훈.
네. 네. 예, 예. 예.
그럼 세 명 아닙니까? 열두 명에 세 명, 열다섯 명이에요.
예. 예, 예.
두 명씩 증인신문 해도 이게 며칠이 걸릴지 알 수 없죠.
음.
그래서
재판은 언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합니까?
아니요, 아직 일정조차도 안 정해졌습니다.
아니요, 지금 이게 인사이동이 있으니까 다음 재판부가 배정이 되면, 그러니까 인사이동에서 오면,
예. 예. 아, 이번 재판부는 오늘만 하고 땡이에요?
네, 예, 예.
그럼 인사 나서 세, 예.
예, 그러니까 세 명이 다 바뀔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주심이 오른쪽인데 이게 이제 다 바뀔지 안 바뀔지 모르는데 하여튼 바뀌는 건 바뀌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어, 재판부가 새, 제, 새롭게 세팅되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예, 재판이 진행될 건데 기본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불구속 재판이라서 어, 재판을 속행하지 않는다.
음. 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열기는 어렵다.
음.
아, 그러니까 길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음. 야, 이게 세월아 네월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총선 전에 물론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음.
집중 심리 해가지고.
물론 그렇죠.
네.
예.
예, 그런데 과연 재판부가 그럴 의지가 있느냐.
음, 음.
아, 오늘 또 보인 태도를 보면 안전 위주, 어, 예, 그 어떻게든 좀 피해보고 싶은,
안전. <clears throat> 네.
네.
예, 그런 그, 예, 예, 심리가 깔려 있는데
내가 뭘 결정하고 싶지 않아.
아니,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과연, 음,
네.
해병대 사령관도 지금 증인으로 오는 것도 사실 재판부 입장에 부담스럽죠. 삼성 장군 앉혀놓고 신문하는 게 부담스럽거든요.
음. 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종섭 장관 어차피 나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사실 전직 장관을 또 불러내는 것도 만만치 않을 거고요.
음.
그리고 대통령실에 있었던 사람들 다 불러야 돼요. 지금 어, 안 나오면 이제 과태료 처분해야 되는 거죠.
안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그, 예,
그럴 리가 있습니까? <laughs>
나오긴 합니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나올 수밖에 없죠.
예, 예.
예, 나올 수밖에 없고.
예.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들이 이제 굴비 엮듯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임종득 이 차장 지금 경북 영주에서 출마 준비하고 있는 이종섭 장관도 지금 경북 경산에서 출마설이 나돌고 있어요.
음. 네.
그리고 결국은 이분들이 나오게 되면 뭐 우리 김정민 변호사님 성격상 윤석열 대통령 증인 신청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세-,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아, 윤석열 대통령 증인 신청할 겁니까?
뭐 당연히 신청을 해봐야 되겠죠.
어떻게 하실 겁니까?
받아들이든 말든.
어, 오, 윤석열 대통령 박정훈 대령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하는.
그거는 예, 왜냐하면 예, 예, 그건 재판부의 권한 어, 재량이지 제 재량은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저는 의혹이 있기 때문에 그분이 대통령이든 미국 대통령이든 뭐 부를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네. 오, 야, 이 집안 대단합니다.
아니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근데 대통령의 경우에는 증인 출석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까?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아, 모든 국민은 똑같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형사 소추를 당하지 아니한다라고 돼 있긴
네. 참고인 자격으로
예,
하지만
오는 겁니까?
그렇죠.
일단 참고인 자격으로 증인 신청을 하겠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사건이라면 적어도 군검찰에서도 대통령으로부터 뭔가를 받긴 받았어야 돼요.
네.
문서로 정, 뭐, 지엄하신 분이니까 뭐 저희 사무실에 나와서 이러쿵저러쿵 하시기는
음. 음.
그거 붙어 있어요.
힘들겠지요. 예.
네.
한 울타리에 있어.
그러면, 그러면 서면 질문서 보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잠깐 오셨다 가셔도 돼.
네.
칠월 삼십, 탁 한 줄 쓰면 돼요. 칠월 삼십일일 날 화 내셨어요?
음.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거 안 물어보고 지금 발언지에 대해서는 묻지도 못하고, 예.
묻질 못하는 거 아닙니까? 묻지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음.
묻지도 못하고 판단도 못하고.
이게 이제 되게 난감한 재판이 진행될 것 같고 우리 김정민 <laughs> 변호사님 성격상 만약에 그런 진술이나 틈이 보이면 이제 증인 신청을 해서 안 받아들여지면 서면이라도
음.
그럼요.
음.
서면 진술라도 해.
보내서 확인하자라는
예.
네, 서면 답변.
음.
얘기를 하실 것 같아요.
한 장짜리라도 받아야죠.
예.
칠월 삼십일일 날 격노하셨나요? 물어봐야죠.
뭐 아니 뭐 한 단어로 사실 무근이라고 하던가.
아, 그것도 여쭤봐요. 팔월 이일 날 이 차 경로 했냐고 그것도 물어봐요.
아, 예, 그것도 넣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대통령이 정말 격노를 했는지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전화를 받고 이종섭 장관이 김계환 사령관한테 이첩 보류 지시를 했는지 그리고 이첩 보류 지시를 받은 김계환 사령관이 그런 사실을 다 알고 있으면서 박정훈 대령에게 하지 말라고 한 건지 그러면서 법률적으로 문제가 생긴 스텝이 꼬이게 되는 그 원천이 된 건지 사실 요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군검찰에 제가 참 후배들한테 아쉽다는 게 바로 그거예요.
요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좋아. 거짓말을 하면 거짓말 하는 대로.
네.
그렇지 않으면 대통령한테 질문했어요. 근데 대통령께서 안 그러셨대요.
음. 네.
또 그 군사 국방비서관한테 물어봤어요.
음.
국방비서관도 안 그러셨대요. 그 서류를 첨부하고 그 다음에 없다고 얘기를 해야지.
네.
그냥 해병대 사령관이 그런 말 안 했다고 하니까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렇게 하고 싶으세요?
음.
네.
네.
그리고 검찰이라고요? 그만두셔야죠, 그러면.
오늘 재판에 이제 그 공판에 나온 군검사 두 명이 그 두 명이 나온 것도 좀 하여튼 너무 성의 없다고 생각하는데 윤일병 사망 사건 때도 공판정에 나중에 저희가 폭로하고 나서 검사가 보강돼가지고 세 명인가 네 명 나왔거든요.
네. 음.
근데 오늘 두 명밖에 안 나왔고 영, 어, 그 군검사가 거의 자장가를 부르더라고요. 목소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막 이렇게 처음에는 목소리 좀 세게 얘기하다가 점점 목소리 기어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주변에서 이 전우회 분들이 저 새끼 아침밥도 안 먹고 나왔어?
네. 음.
막 이러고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국 뭐냐면 저희가 재판에 가보면 공판, 그러니까 공판 음, 이제 주로 이제 공판 검사들이 나오니까 수사 검사가 잘 안 나오잖아요.
네. 네. 욕설은, 욕설은 삼가해 주시고요. 네. 음.
그래서 수사 검사가 나오면 굉장히 의지가 불타는 거예요. 저 사람 반드시 어, 잡아넣겠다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어떤 투지가 전혀 안
음. 음. 음.
아니, 그 사람이 수사검사예요.
보이더라고요.
네.
<laughs> 그 사람이 수사검사고 심지어 구속영장 청구할 때는 한 명 더 나왔었어요.
어. 어, 참나.
네. 근데 참 개인적으로는 측은한 생각이 듭니다.
그, 음.
왜냐하면 그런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굉장히 모욕스러운 일이에요.
네.
자기 평생을 두고 뒤돌아보면 너무나 치욕스러운 그런 역사로 기억될 거예요.
음.
이 사건은 장담컨대 대바, 대한민국 이 헌정사에서 검찰과 군검찰을 통틀어서 가장 치욕적인 사건이 될 겁니다.
음.
그
이번에 그 수사 보고서에서도 그 치욕스러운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잖아요.
네. 음.
세상의 수사 보고서에 피의자가 작성한 것도 아닌 수사 저기 회신문을 가지고 피의자가 작성했다고 아무 문제도 없는 내용을 가지고 증거인멸이라고 몰아붙이고 그걸 버젓이 수사 보고서라고 내고 있고 반성도 안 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재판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 결국은 군 군사법원 입장에서도 그렇고 군 당국도 그렇고 재판을 빨리 진행하고 싶진 않을 거예요.
하여튼, 음.
<coughs> 왜냐하면
어떻게든 총선 이후까지 미루려고 하겠죠.
어, 왜냐하면 빨리 결론을 내도 부담스러운 게 서울 고법에서 재판을 진행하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음. 음.
그 고법은 대등재판부라서 세 분 다 모두 부장판사예요.
음.
다시 다 볼 겁니다.
<coughs>
그리고 두 번째는 국회 국정조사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일월 달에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것도 쟁점 사항이 될 거고요. 아까 말씀하신 총선도 그렇고요. 그래서 뭐 이게 이제 누구에게 유리하냐 불리하냐를 넘어서서 결국 시간은 저는 박정훈 대령 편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이건 이 사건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나만 더요.
네. 음. 음. 음.
어, 너무 암울한 소식만 드려가지고 우리 박정훈 대령께서 상을 받으십니다.
음.
어, 내일이고요. 한국투명성기구가 투명사회상을 이제 수상하기로 결, 그러니까 시상하기로 결정했고 내일 오후 다섯 시에 아마 프란체스코 회관에서 이제 상을 받으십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 오늘 어쨌든 박정훈 대령 뭐 마-, 오랜만에 보신 분들이 아 그래도 이렇게 늠름하게 계시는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하셨을 것 같긴 한데요. 어쨌든 이 재판 앞으로 이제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은 제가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항명 사건은 이런 거고 채, 채수근 상병 이 저 순직 사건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건지.
지금 뭐 이번에 이제 임성근 사단장이 제출한 진술서를 보니까 결국은 대대장들에게 모든 책임을 미루는, 그러니까 뭐 지휘관의 엄명을 어기고 기를 쓰고 물에 들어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네. 음.
도대체 물속에 무슨 금은보화가 있는 것도 아닌데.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대대장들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의 요지가 그거였다는 거죠. 범대 사실의 요지가 물에 들어가지 말라는 여단장의 지시를 어기고 강제로 물에 들어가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게 했다.
네. 음. 음.
한마디로 희생양을 삼은 거죠, 대대장을. 그래서 경북도경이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냐.
네. 음.
그래서 임성근 사단장도 물론 항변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물에 들어가라고 직접 말한 건 없다고 하니까.
본인은 절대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지시를 했다.
예, 그, 예, 그건 수사단에서도 그 부분을 인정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강물에 들어가라고 사단장이 직접 지시한 바는 없어요. 그러나 여러 가지 정황상 강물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오해를 살 만한 지시는 있었고 그런 분위기가 조성된 건 맞다. 그래서 이첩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해병대 수사단에서 사단장이 강물에 직접 들어가라고 그 지시했기 때문에 입건하고 이첩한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정황이. 그래서 과실범이라는 거죠.
음.
이게 여러 가지 요소가 함께 끼어 있고 사단장은 여러 가지 또 잘못들이 있었으니까 좀 더 조사해서 명확하게 기소 여부를 결정하라는 취지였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국방장관이 제가 여러 차례 이제 국방장관 앞으로 서면도 보내고 합니다.
네. 음.
어, 참, 뭐, 들리, 저기, 반향 없는 목소리죠.
음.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최선의 방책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소 취소하세요.
음.
그게 최선입니다.
공소 취소해라.
예.
네.
음.
그리고 어, 임성근 사단장이 본인이 되게 억울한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지금 보직이 없이 육사에 있는 연구소에 이제 가 있거든요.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사단장은 물에 들어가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 오히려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했고 물가에 최소 오 미터 이상 이격해서 수색하라. 물가에 가까운 오 미터 선상도 간부가 수색하라고 말했다. 근데 이 지시는 이번 수사의 핵심 쟁점인데 아직 밝혀지지 않은 사실을 마치 사실인 양 생, 생존 장병 개인이 또는 생존 장병을 등에 업은 군인권센터라는 시민단체가 국민을 선동하는 것은 국익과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한 행위이며 군부대의 생명과도 같은 지휘권을 와해시키는 전형적인 이적 행위이자 북한의 사이버 공격의 한 형태입니다. 수사를 통해서 조속하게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라고 하, 하고 있어요. 아니 도대체 이게 쌍팔년도도 아니고 국민들이 아주 우습게 보이나 봐요. 본인의 처지가 저기 육사에 가서 유배를 당하고 있는 상황은 억울해 보이긴 하나 모든 국민들은요, 이 사건의 본질의 책임은 임성근 사단장에 있다라고 다 인식하고 있어요.
음.
박찬주 대장이 공관병 갑질 사건 했을 때 저희를 고소했거든요. 하지만 다 저희가 무죄가 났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 사람이 갑질 대장이라고 다 인식하고 있어요. 역사가 어떻게 기록하냐가 중요한 거지, 사실은 임성근 사단장이 정말 정말 채상병과 해병대 명예를 생각한다면 지금이라도 책임지고 전역지원서 내고 당당하게 군복을 벗고 재판받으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대한민국의 소위 지휘관들의 어, 현주소가 어떤지가 백일화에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저희가 김계환 사령관 얘기도 했었는데, 임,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coughs> 임성근 사단장의 태도도 어떤 우환이 있을 때 먼저 나서서 지휘관이 책임지고 어, 사건을 수습하고 해결하려는 태도를 보여줄 때 리더십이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상황을 보면 내 책임은 아니고 부하인 너희들 책임이야. 너희들이 알아서 해.
그러니까 그 임성근 사단장도 그 이 사건 때문에 작성된 절절한 현장 지휘관들의 진술서를 다 읽어봐야 돼요.
네. 음. 음.
그래야 뼈저리게 느낄 겁니다.
네.
그 사단의 칭찬 릴레이, 그건 다 거짓말이었나요? 우리를 갈아 넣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또 늘 그렇듯이 또 혼내셨어요.
음.
그런 내용이 무수하게 많아요. 제가 받은 메모에는 그, 그 변사 사건 기록에 대한 메모가 있는데, 예, 박 단장이 이제 초기에 그걸 검토하면서 메모를 해놨더라고요.
세상에. 네. 네. 어, 예, 예, 예.
거기에 보면 무수한 그런 내용들, 현장 지휘관들의 얘기들이 무수하게 나옵니다.
예. 음.
그걸 듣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사단장은 자기 입장에서 항상 자기는 칭찬 위주의 현장 지도를 했대요. 그런데 또 늘 그렇듯이 또 혼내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나옵니까?
라는 얘기 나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참.
그래서 참 이번 일을 보면서 안타까운 게 또 이게 있습니다. 어, 당신도 그렇게 쓰셨, 쓰셨어요. 뭐, 저, 작전의 성공은 오로지 지휘관에 달려있다.
음.
그렇죠. 백 번을 양보해서 자기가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했다고 해도 자기 부하가 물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네.
그건 평소에 지휘권을 어떻게 구축했길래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음. 그러니까요.
왜 건의를 못했는지 타박을 합니다.
음.
그럼 위험 손상이 있었으면 건의를 할 일이지.
음.
아니, 그,
근데 현장 지휘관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음.
건의해도 받아들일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coughs> 임성근 사단장이 답답한 게 뭐냐면 수해복구 현장을 가는데 장갑차 챙겨갈 생각은 하고 포병을 거기에다가 투입하면서 구명조끼 하나 안 챙겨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예, 지휘관 <clears throat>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게 문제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변명을 하셨더라고요. 원래 그 부대는 구명조끼가 그 저기 지급되지 않는 부대래요. 원래 원래 육상 육상 활동만 하니까 포병이니까.
포병이니까.
예.
네.
아니 그러니까 물 옆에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챙겨서 보냈어야지. 아 그럼 사단장이 왜 존재합니까?
그러니까요.
규정에 없으면 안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여비, 여, 예비로 다 몇천 벌 있었다는 거예요.
있었, 삼천오백 벌 있었다는 거고.
그러면 물에는 안 들어가도 물가에 가잖아요.
그러면 안전장치를 시키고 들여보내야죠.
네. 그렇죠. 최소한 그런 얘기를 하시면 안 되죠. 원래 지급되지 않는 부대였기 때문에 지급, 내가 얘기했어도 지급되지 않았을걸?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건 말이 안 돼. 그래서 챙겨서 지급하도록 해야 규정의 공백을 메꿔주는 게 고급지휘관들의 역할 아닙니까?
무책임한 거죠. 그렇습니다.
규정대로만 된다면 고급지휘관이 왜 필요해요? 필요에 따라 규정을 변형하고 규정을 뛰어넘어서 판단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판단할 수 있는 능력. 예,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진짜 간부냐는 겁니다. 누가 진짜 그야말로 전쟁 났을 때 대한민국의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줄 수 있는 진짜 군인이 누구냐. 국민들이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음.
당신들 평상시에 어떤 방식으로 어떤 태도로 어, 지휘권을 발동하고 있는 것인지 묻고 있는 겁니다. 그에 대해서 자꾸 엉뚱한 답변을 한다면 이분들도 국민들로부터 회초리를 세게 맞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예, 한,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더 얘기합시다. 아, 북쪽 얘기 좀 하지 마세요. 물에 들어가라고 한 게 김정은이가 들어가라고 했습니까? 뭐 여기서 무슨 북쪽에 사이버 그게 왜 나옵니까 도대체?
그러니까요.
아니, 군인권센터를 일개 국가로 취급하나 보네요.
어.
저희는 일개 시민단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유, 오늘 재판 소식 알뜰하게 챙겨주셔서 어, 함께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 박 단장 관련된 재판 소식을 잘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저희가 또 시시각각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서 모시고 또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